안녕하세요. 주식회사 비앤비엘입니다. 오늘은 애플사이다비니거 성분에 대한 건강정보와 애사비 정기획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애플사이다비니거 사과 초모 식초 성분에 대한 건강정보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애플 사이다 비니거는 사과가 발효되는 과정에서 생기는 침전물로 초모라고도 불리며 발효균과 효소가 결합해 형성된 발효의 결정체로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유기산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식초 특유의 신맛으로 인해 애플 사이다 비니거를 산성식품으로 생각하지만 섭취 후 몸에서 대사되면서 알칼리 성질로 변화하는 대표적인 알칼리성 식품입니다. 애플 사이다 비니거 정기획 제품을 소개드리겠습니다. 1000mg 한정 섭취 시 유기농 사과 초모 식초 분말 원료를 600mg 섭취 가능하도록 레시피 구성하여 한 병당 총 18,000mg을 담았습니다. 또한 유기농 사과 초모 식초 분말 원료는 유기농 인증 사과로 만든 플랜트엑스사 원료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꼼꼼히 엄선한 시너지 부원료 구종을 구성, 휴대 및 섭취가 간편한 정제 타입으로 제형을 설정하였고 믿을 수 있는 HACCP 인증 제조시설에서 생산 진행할 예정입니다. 주식회사 비앤비엘 홈페이지에 많은 견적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